혹시 이 나무를 아시나요? 봄이 되면 십자가 모양의 하얀 꽃이 나무 가득 피어나는데요. 바로 산딸나무입니다. 예로부터 이 꽃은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자양강장에 좋은 약초였어요. 꽃이 지고 나면 초록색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. 나무 껍질과 잎 또한 예전에는 해열이나 항균 작용으로 민간에서 쓰였다는 기록이 있죠. 그리고 시간이 흘러 가을이 오면 푸르던 잎은 아름답게 물들고 열매는 탐스럽게 익어갑니다. 딸기처럼 생긴 이 붉은 열매. 정말 다양한 효능이 숨어 있어요. 먼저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설사를 완화하고 장 기능을 안정시켜줍니다. 붉은색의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죠. 전통적으로는 간 기능을 보호하고 허약한 기운을 북돋아준다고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. 생으로 너무 많이 먹으면 복통을 유발할 수 있고 위가 예민하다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약재로 드실 땐 꼭 전문가와 상의하세요.